난 탁주.
난 쪼꼬.
여긴 보안실인 것 같아.
보안실?
뭐가 기록되어 있는지 봐야겠어. 어디? 오, 여긴 어디지?
어디지?
이건 사고의 기록인 것 같은데?
사고의 기록?
여기 학교네. 아, 학교 실험실에서 폭발이 있었잖아.
<gasps> 불이다!
불이, 그래, 내 기억에 이 불을 빨리 꺼야 했었어. 맞죠? 어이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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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우리 학교로 온 거야?
학교로 왔네?
우리가 과거에 이 학교에서 탈출했던 거를 다시 해야 되나 봐.
어.
아, 아. 기억은 안 나지만 우리가 여기서 탈출을 했었던 것 같은데?
어, 우리 가보자.
그러면 탈출할 수 있는지 여기저기 돌아다녀 볼까요?
응.
여기는 주황색 자물쇠가 있고요. 아까 우리가 여기 씨씨티비 이걸로 본 거야.
오.
그리고 망치가 있으면 소화기를 꺼낼 수 있어. 그럼 아까 불을 끌 수 있나 본데?
어, 그러네? 어, 그렇다.
쪼꼬야, 우리 여기 기억 속으로 무서워진 친구가 따라왔나 본데?
안 돼.
어, 저기다. 여기가 불난 곳이야. 이 불을 끄면 탈출할 수 있는 건가요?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
여기 옆에는?
어, 나 화장실에서 의자 집었어.
어, 여기도 화장, 화장실이다.
쪼꼬 이거 받아. 의자를 집었다. 거기 뭐 없어?
여긴 없어.
어, 여기, 여기 들어가 보자.
어, 여기.
여기는 뭐가 또 있을지도 몰라.
어, 여기도
어, 여기는, 여기도 불이 붙어가지고, 어, 친구 무슨 열쇠 갖고 있다.
뭐가 없네. 어, 무슨, 어, 노란색 열쇠 같다.
여기는 녹색 열쇠가 필요하고요.
음, 좋아.
이쪽은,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 옆에.
여기, 여기, 여기도 가보자. 여기는, 어, 녹색 열쇠다.
어, 여기 연두색 열쇠다.
쪼꼬야, 녹색 열쇠.
집었어, 집었어, 집었어.
여기, 여기 바로 열면 되겠네. 에, 쪼꼬야, 도망쳐. <laughs> 녹색 열쇠 찾았는데 저기서 우릴 따라오고 있네.
어머, 도망쳐. 어, 오빠, 아직도 따라와?
어, 잠깐, 이쪽.
오빠, 나 무서워.
나 주황색, 주황색 열쇠가 필요하고요. 나 이 의자는 어디다 쓰는 거지?
응? 글쎄, 어디다 쓰는 거지?
일단 여기, 어, 야, 문 닫으면 어떡해.
야, 무섭다고!
<laughs> 야, 우리 가야 되는데 문을 닫냐?
어, 여기다, 여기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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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 없지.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다, 여기.
이거 아니야. 녹색 열쇠 우리 여기 한 바퀴 돌아가지고 이쪽으로 가서 망치를 찾아야 되는데, 망치.
어,
여기, 여기, 여기 열면 돼, 쪼꼬야.
어, 저, 저.
여기 뭐지? 여기 열쇠 있다, 안에.
됐다, 됐다.
안에 여기 주황색 열쇠 있어. 집어, 집어.
아싸! 내가 집었어.
나는 의자 가지고 있으니까. 주황색 열쇠, 우리 주황색 열쇠 바로 쓰면 되겠지?
할 수 있. 어, 오빠 반대로 가자.
으 <laughs> 반대로 가야 합니다.
반대로 가자. 반대로 가자. 반대로 가자. 반대로 가자.
저 친구는 왜 우리 과거까지 따라와가지고 우리를 쫓아다니는 건가요?
어,
내 기억에 과거에 우리끼리만 탈출했던 것 같은데요.
저 친구 무서운데. 어, 여기다.
저 친구는 없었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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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안에 뭐가 있나?
어,
열어보세요. 지금 따라오고 있으니까. 아, 여기다 의자 놓는 거네.
어?
내 의자를 여기다 놓는 거야?
오. 어, 여기 보라색 키도 있다.
아, 여기 쪼꼬야, 의자를 쌓아서 올라가면 망치를 집을 수 있어.
우와.
우리 그럼 불 끄고 갈 수 있다.
어, 오빠 나 보라색 열쇠도 주웠어.
어, 이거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저기 있다, 친구 저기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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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지고 가지고. 나 그러면 나 소화기로 불 끌 수 있겠다.
어, 불 끄러 가볼까, 오빠?
어, 불 끄러 가자, 불 끄러. 좋아, 우리 그럼 바로 탈출하는 건가요?
그렇겠지?
오, 탈출이 빨라졌는데요?
좋아, 좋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탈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망치로 여기를 부순 다음에 소화기를, 소화기 들었어요?
어, 오빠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 우리 탈출하면 되지롱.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난 탈출할 거지롱.
빨리 꺼져.
친구야, 이쪽으로 와야 돼. 그래, 소화기 내가 불 껐단 말이야.
어, 가자, 가자.
쪼꼬야, 탈출이 아닌 것 같은데?
어,
아직 끝이 아닌가 봐. 여기도 가봐야 되겠다. 여기 보라색!
어, 나 보라색 열쇠 주워 왔어.
보라색, 보라색 자물쇠 여기 있어. 보라색 금고. 아, 총이다. 총, 총. 좋아.
오호.
총은 또 탁주가 위험할 때 써줄게요.
좋아.
여기 지하로 내려오는 거구나. 이거 봐. 여기 또 빨간색 자물쇠가 있고 여기서 또 뭔가를 찾아야 하나 봐.
그런가 보다.
화장실에는 뭐가 있을까? 여기는 아무것도 없나 봐. 일단 위쪽에서 친구들하고 무서워진 친구랑 지금 술래잡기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여기서 빨리 탈출을 해야 되는데, 빨간색!
어, 빨간색 열쇠.
빨간색 열쇠 집었고요.
어, 그럼 내가 총을 집어야 되겠다.
여기가 우리 나가는 데인가 봐. 여기 흰색 자물쇠가 필요해.
어, 흰색 자물쇠.
어, 빨간색 열쇠 일단 쓸어 가볼까?
어, 가보자.
좋아, 좋아. 빨간색 열쇠 찾았으니까. 여기 친구야, 내가 가지고 왔어. 친구들도 이제 내려왔다. 여기 화장실인데?
응, 화장실에 뭐 없.
지렛대다, 지렛대.
어, 오빠 여기, 오빠. 여기, 여기 하늘색 열쇠 있어.
오, 안 돼, 쪼꼬야. 야, 나 따라온다.
어떡하지?
나 따라온다. 도망가야 돼. 나 따라온다. 여기 지렛대. 이거 지렛대, 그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이거야, 이거야. 길 막지 마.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빠, 나 하늘색 열쇠 찾았어.
하늘색 열쇠?
어.
여기 전선 두 개도 필요하다.
어? 하늘색 열쇠는 어디지?
어, 지렛대. 나 지렛대 있어. 내가 지렛대 있어.
어, 저기다. 하늘색 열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근데 따라오고 있어, 쪼꼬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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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문 열었어. 문 열었어. 문 열었어.
여기 뭐 있나?
여기 금고 있다. 어, 여기 금고가 여기 금고가 흰색 열쇠인가?
어, 노란색 열쇠 같아, 오빠.
아, 여기 노란 불빛이 있어서 그렇게 보이나 보다. 노란색 열쇠가 여기 필요하구나.
어? 어? 어?
노란색 열쇠 아까 친구가 가지고 있었는데?
친구가 어디?
오, 저기 친구 쫓기고 있다, 친구야. <laughs> 친구가 쫓기고 있는 친구가 있고요.
음, 음.
어, 여기 있다. 쪼꼬야, 이거 노란색 열쇠잖아.
어, 노란색 열쇠다. 나 지렛대 들고 가야 되겠다.
와, 지렛대인데 이제 쓸모 없을 것 같아. 내가 두 개나 열어가지고.
어, 그래?
아닌가? 혹시 모르니까 들고 있어봐.
오빠, 여기 노란색 열쇠 빨리 열어봐.
쪼꼬야, 여기 봐, 여기. 이거, 이것도 필요해.
어,
무슨 동그란 자물쇠도 필요해.
어? 동그란 자물쇠?
노란색 열쇠가 여기였나요?
어, 여기 안에. 거기 안에. 거기 안에.
오케이. 다 열어볼게요. 뭐가 나오는?
어, 오빠 친구야, 친구야.
어, 안 돼, 안 돼.
오빠 친구야.
내가 이거 열어볼게요. 어, 이거 자물쇠! 내가 방금 본 그 자물쇠 여기 나왔는데.
오빠.
안 돼! 넘어가야 돼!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 어이구, 안 돼, 친구야! 친구야.
오빠, 오빠, 빨리 와.
어이구, 어, 어, 어. 쪼꼬야, 친구 쓰러졌어.
어, 친구 쓰러졌어?
<laughs> 친구 쓰러졌어.
오, 오빠 친구 안다. 친구 온다.
안 돼. 아이고, 저기, 아이고.
어,
아, 저쪽에, 있- 나 저쪽에 있는데?
오빠 나한테 온다. 오빠 빨리 가서 열어.
오케이, 내가 다시 가볼게요. 안전한가요?
어, 나한테 오고.
안 돼! 나한테 또 오잖아. 저거 여기 안에 전선이 있어, 전선. 네가 전선 집어.
어, 여기 전선이 있구나.
전선, 전선. 얘 나 쫓아오고 있어, 쪼꼬야.
어, 알았어.
아, 전선 집어, 전선. 전선. 어, 나, 나 근데 전선 쪽으로 내가 가고 있다.
전선 집었어.
어떡하지? 여기, 여기, 여기.
에, 됐다, 됐다, 됐다.
어, 났다, 났다. 여기 문 열렸어. 여기가 열리는 거구나.
오빠, 오빠 거기.
여기 핑크색.
어, 핑크, 핑크, 핑크 어딨지?
핑크색 자물쇠. 핑크색 자물쇠 내가 집었어.
친구가 나 따라. 오빠 친구가 나. 오빠 따라간다 또. 어, 어, 나한테 와.
어, 여기 두 개 있는데 여기 하나 더 있어. 여기 이것도 집어야 돼, 쪼꼬야. 책, 책.
어, 그래? 나, 나 알았어.
쪼꼬 이쪽으로 와서 책 집어.
나 가는데 친구가 무서운 친구가 와.
핑크색, 핑크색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하고.
오빠, 응.
어, 이쪽으로 오고 있니? 어. <laughs> 나 핑크색 열쇠 찾았는데?
어, 핑크색 열쇠 어딨지?
아, 내가 찾았어.
어, 그래? 오빠 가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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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핑크색 열쇠 찾았는데, 어, 이쪽에 있었, 아닌데? 화장실이, 아니, 화장실 아니고. 아, 여기 맞아. 이쪽이었, 이쪽이었던 것 같다. 쪼꼬, 나 기억났어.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에 핑크색, 그래, 핑크색 문이 있었다고.
어, 들어가 봐. 들어가 봐, 오빠.
여기다 책 꼽는 거다.
어, 나 책 갖고 왔어.
어, 좋아.
어, 책 갖고 왔어.
나이스. 어, 문이 열렸다. 와! 요코야, 탈출 열쇠다.
우와호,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이거 있으면 탈출할 수 있는 거잖아.
오빠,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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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조심. 여태까지 잘 왔는데 여기서 실패할 수는 없으니까요. 어, 바로 앞에 탈출문이 있네요.
아하, 좋아. <laughs> 야호!
<laughs> 예!
우후, 신난다, 신난다.
친구들 찾으러 가야 되겠다.
어, 친구들, 친구들.
친구들!
친구들!
내가 열쇠, 마지막 열쇠 찾았어.
어, 친구들 다 어디 갔지?
어, 오빠.
친구들.
오빠, 친구들이 안 보여.
어, 뭐야? 다 어디 갔어?
친구들.
어? 친구들 이제 탈출하면 된단 말이야.
친구들 어딨니?
어, 쪼꼬야, 무서우니까 일단 우리라도 먼저 탈출해야 되겠는데.
어,
왜 다들 어디 갔지?
어, 가, 어디 갔지?
친구들, 내가 탈출할 수 있다고 알려주려고 그랬는데. 친구들 문 열렸어. 빨리 와.
빨리 와, 친구들.
어, 여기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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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친구 가자. 예. 어, 학교 버스다.
어,
아, 맞죠. 우리 이렇게 해서 집에 갔지?
맞아, 맞아, 맞아.
이 버스를 타고 도망가자.
가자.
탈출 성공!
성공!
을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쪼꼬야, 우리 과거까지 가가지고 탈출했네?
그러네.
근데 무서워진 친구가 과거까지 따라올 줄 몰랐는데 다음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궁금하구만.
엄청 힘들었어. 엄청 힘들었어.
다음 영상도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